이 야밤에 어슬렁 어슬렁 하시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대표님 내려오니까 아, 픽업하러 왔는데 이게 일이 나오거든.
응. 응.
울릉도로 출발합니다. 아, 앞에 보이는 배가 우리누리 일 호. 아, 우리가 타고 갈 배입니다. 아, 우리 현수 엄마 벌써 올라가네. 인터뷰 좀 하려고 그랬더니. 아, 아, 얼굴이 뭐, 아, 무지하게 좋아하는 얼굴인데. 아, 인터뷰는 올라가서 해야 되겠네. 아, 그래. 현수 엄마 두 아들하고 울릉도를 가는데 좀 소감 한마디.
어. 나 너무 기분 좋아. 행복해. 이런 날 올 줄 몰랐어요.
아,
아.
아빠가 유, 나중에 시간 되면 유튜브 보여줄게. 이게 나오니. 아이고, 우리 대,
아니, 올 때 너무 고생을 해갖고, 아, 너무 힘들어.
아, 우리 대표님들 잠깐 화면으로. 어이, 대표님들 잘 올라가네.
저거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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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해로 보인다. 여기 봐. 여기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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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사진 찍어야 돼.
아, 그래서 저기 때 만들어 놨구나.
야.
아, 잡을 수 있었는데.
빨리 말해.
어? 오늘 할 얘기가 없네. 오늘 현수 엄마 아주 아주 굳건하고, 어, 그 포항에서 울릉도 올 때 보니까 현수 엄마는 아주 굳건하고 든든하고.
어. 응. 음, 여기가 저동항.
저동아,
저동항, 그리고 저동항에 있는 또 망망대해 우리 너무 힘들게 온 배를 지나서 보면은 이제 촛대바위가 보입니다. 네, 해안도로가 아, 군데군데 작년에 태풍으로 인해서 유실이 돼서 공사 중에 있어서 다 연결이 안 된 것 같아요.
자, 여기가 도동항 둘레길. 아, 끝내주지 않습니까? 아, 좋다. 도동항 둘레길. 저기 앞에 있는 거는 아까 우리가 독도 갔다 온 배. 독도 갔다 온 배. 야, 여기서 또 저렇게 딱 잡으니까 멋있네. 야, 망망대. 아, 끝내준다. 아, 좋다.
어, 어, 아니, 그들이 못해.
아, 물 맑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아, 울릉도의 동쪽이 되겠는데 바다가 되죠. 바다가 되고, 저기 보이는 게 저게 죽도인 것 같고, 그 다음에 구름이 아래 쫙 깔리면서, 자, 이렇게 동, 관음도가 저 소리를 듣는, 저 소리를 보는 섬. 소리라는 게 저, 저 새 소리네. 자, 이제 관음도를 보고, 아, 이제 내려갑니다. 관음도에서 바라본, 야, 이거 좀 멋있네. 아, 죽인다, 죽인다. 자, 저기, 아. 자, 여기가 나리분지입니다. 한 바퀴 쭉 한번 돌아볼게요. 자, 나리분지. 나리분지. 나리분지.
야, 진짜 최고의 협상인 것 같다, 야, 오늘.
야, 요리 가져와, 요리. 아빠, 아빠 있는데, 요리. 아, 그래.
자,
야, 야야.
위하여 너무 행복하다.
야야.
이거 먹어봐. 아까 거기보다 이게 낫다.
자, 오늘은 파도 소리하고 일몰을 같이 잡아보자.
아니, 여기, 여기, 여기 비춰, 비춰, 비춰.
응. 이거는
닭새우.
닭새우. 응.
아.
옥돌님 닭새우 좋아하시, 새우 좋아하시네.
그 다음에
어. 꽃새우.
꽃새우.
어.
그 다음에
음. 아이고, 이거 안 된다. 어. 근데 이러, 이렇게만 해야지 머리가 나올까봐. 이건 뭐예요?
소라.
소라. 소라가 세 마리에 만 원. 근데 뭐 비쌀만 하네. 그 심해에 있는 거라면. 문어? 문어.
문어 숙회.
어. 이렇게 이제 두 아들과 함께 행복한 이틀을 보내고 너무 아쉽, 아쉽네. 내일 반나절 남았다는 거가.
시원한 커피.
어.
자, 오늘은 토요일, 이제 오늘 출발하는 날인데 조금이라도 더 보고 가려고, 아, 여기 천부 쪽에 해중전망대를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진짜 보이겠다. 어우, 얼른 내려가서 보자.
그래, 아니 여기 비싸야 돼. 여기.
지하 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laughs> 야, 신기하다. 여기만 왜 얘네가 이렇게 모여 있을까?
그러니까 여기 왜 여기 모여있대?
어머, 세상에. 어머머. <gasps> 어머머머, 세상에. 웬일이야? 어? 이거 그거다. 불가사리.
불가사리.
야. 야, 진짜. 어머, 수중이 이렇구나. 어? 소라 여기 있다. 소라. 소라. 소라.
자,
아니, 도망가면 안 돼. 여기 나와야 돼.
하나, 하나, 둘.
남들이 오니까. 저 밑이 오 미터인 거지? 그게 그렇게 잘 보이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확대돼서 물이면 확대돼서 보이나?
그렇지. 물이면은 확대돼서 보이지. 진짜 예쁘긴 예쁘다, 그지? 울릉도? 아.
자, 울릉도를 떠납니다. 울릉도 아디오.